수산 현장에 숨어있는 달인을 찾기 위해 분주한 수산방송 제작팀. 제작진의 눈을 사로잡은 동영상 하나가 있었는데 빠른 손놀림으로 까고 있는 저건 굴? 전국 노래자랑도 아니고 전국 굴 까기 대회인가요? 게다가 일 등 수상자에게 풍기는 달인의 포스까지. 달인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간다. 지금 만나러 갑니다. 달인을 만나기 위해 달려온 곳은 대한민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경상남도 통영인데요. 아, 아, 알립니다. 달인 좀 찾아주이소.
굴 까기 달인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혹시 아세요?
예, 저를 따라오세요. 저 잘 알고 있습니다. 따라오세요.
드디어 우리 주인공을 만나나 했는데, 아니 근데 배는 왜 타세요? 제작진을 싣고 어디론가 향하는 배. 바다 한가운데서 만난 이것은 굴밭다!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. 쌀쌀한 바람이 부는 겨울이 제철이라는데요.
여기 달인은 어딜 가야 만나볼 수 있나요?
아, 굴 따라가면 됩니다.
아니 대체 저희한테 왜 이러세요? 달인을 찾아 산 넘고 물 건너. 굴아, 우리 이제 달인 만날 수 있는 거니? 어마어마하게 쌓인 굴을 까느라 분주한 손놀림, 단단한 굴껍질을 뚫을 듯한 날카로운 눈빛까지. 그녀들의 칼날이 지나가는 순간 뽀얀 속살을 자랑하는 굴낭자 등장합니다. 대체 달인이 몇 명인가요?
오늘 굴을 되게 잘 까시네요.
아, 이거는 잘 까는 것도 아닙니다. 이 정도는 까야지요. 이 정도는 까야 그래도 꿀로 까로 댕기지. 밥도 먹고 살고.
그럼 어머님들이 굴 까기 대회 일 등 하셨어요?
아니요. 아, 아, 일 등 하신 분 여기에.
일 등 하신 분 어디 계세요?
아, 이 옆에 여인.
예, 제가 일 등 했습니다.
경력 십삼 년에 빛나는 굴까기 대회 일 등 수상자 장평숙 달인을 소개합니다.
예? 한 시간 한다 하는데, 한 시간.
일 년 중 겨울을 손꼽아 기다린다는 우리의 달인. 우연한 기회에 시작한 굴까기 작업이 대회 일 등이라는 깜짝 놀랄 영광으로 돌아왔는데요. 그래서인지 달인의 굴까기는 동료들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. 역시 십삼 년 내공을 자랑하는 달인다운데요. 그 특별한 비법이 궁금해요.
굴 형태에 따라서 내가 하기 편한 대로 이런 순서가 있고, 또 이런 순서가, 이런 순서가 있고, 이거는 옛날에 일본, 일본 사람들이, 일본, 일본에 가면 그렇게 앉아있거든요.
굴 형태에 맞는 방법으로 굴을 까기 때문에 더욱 빠른 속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.
속도는 물론 실력까지 다 갖춘 달인을 위해 제작진이 준비한 첫 번째 미션. 큰 조개부터 작은 바지락까지 한 바구니에 야무지게 담았는데요.
오늘 저희가 다른 조개들도 더 가지고 왔는데 이런 거 까실, 까실 수 있겠어요?
예. 예, 이 바지락은 더 쉽습니다. 한번 까볼까, 예.
굴보다 매끈한 껍질을 가진 개조개가 달인의 거침없는 칼질에 여지없이 속살을 드러냈습니다. 담치도 여유있게 통과! 마지막으로 손에 겨우 잡히는 바지락을 까는데, 어라? 잠시만요.
오늘 바지락 까실 때는 이렇게 손으로 한 바퀴 돌리시네요.
예, 바지락을 이렇게 한번 돌려가지고 양쪽으로 눈이 있기 때문에 한 바퀴 돌려야 우리 이 바지락이 나와요. 알이, 알맹이가 나와요. 이게.
눈 깜짝할 사이 옷을 모두 벗은 조개들, 달인 미션 성공!
네, 어머니 하루에 얼마나 까세요?
하루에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까는데요. 한 달이면은 한 이 톤 좀 넘을 것 같은데요.
큰 트럭 두 대를 달인 혼자 까신다고요?
일 분에 몇 개나 까실 수 있으시겠어요?
안 까봤는데 한 까볼까, 예. 지금 한 까보겠습니다, 그럼. 우리 팔이 안.
두 번째 미션 시작! 거침없이 굴을 가르는 달인의 칼날, 손에 잡히는 순간 떨어지는 굴 알맹이들. 카메라를 향해 웃어주는 여유까지 보여주며 쉬지 않고 손을 움직이는 장평숙 달인.
일, 일.
과연 결과는 십 초 뒤에 공개됩니다.
한 마리, 두 마리,
바구니 한가득 담겨있는 굴, 얼마나 깠을까요?
서른일곱 마리, 서른여덟 마리, 서른아홉 마리, 사십 마리.
오늘 이렇게 사십 마리 까셨는데 만족하세요?
예, 만족합니다. 조금 더 할 수 있는데 좀 아쉽습니다.